안녕하세요, 형제자매님들. 아, 오늘부터 그 영어 성경을 어, 해설하는 거를 좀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어, 영어 성경은 이제 KING JAMES VERSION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그 한글 성경은 그 개정개혁을 할 겁니다. 예, 개정개혁판을 할 건데요. 자, 어, 많이 안 할 겁니다. 많이 안 하고요. 딱 다섯 절씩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영어 버전은 말씀드렸지만 KING JAMES VERSION이고요. 그다음에 그 요 한글 성경은 개정개혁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창세기 일 장, 이제 Genesis chapter 원입니다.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KING JAMES VERSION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그죠? 자, in the beginning. 그래서 the 태초에 이런 말이죠. In the beginning, 태초에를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God, 하나님이 created, 창조하셨죠? 무엇을요? The heaven and the earth. 그죠? 하늘과 그다음에 땅을, 그래서 천지라고 했죠. 어, 어, 근데 왜 여기 heaven인가요? sky가 아니라 sky가 하늘 아닌가요? 그죠? 하늘천, 그죠? sky. 네, heaven, heaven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을, 저 heaven은 어, heaven은 천국 아닌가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heaven은 그럼 천국과 땅을 얘기하는 건가요? 그죠? 요런, 요런 것들이, 그죠? 그러면은 the sky and the earth가 맞지 않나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the heaven and the earth로 시작을 하고 있다. 이것을 갖다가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죠? 다시 읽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자, 원문을 볼까요? And the earth was without form and void.
And the darkness was upon the face of the deep. And the Spirit of God moved upon the face of the waters. 이렇게 됩니다. 자, and the earth, 땅이요, was without form. Form, 어떤 형태가 없어요. 그거를 이제 혼돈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그죠? 뭔가 형태가 아직 없다. 그 다음에 void는 공허하다는 뜻입니다. 예, 공허가 뭐죠? 예, 이게 공공자의 빌허자죠. 예, 뭔가 이렇게 비어 있다는 거예요. 다시요. The earth, 땅이 without form, 형태가 없이 혼돈하고 void, 뭐가 빈 것처럼 공허하며, 그죠? 그 다음에 and darkness, 어둠, 흑암이죠. Was upon the face of the deep. Deep은 깊음, 깊은 것. 깊은 것에 face 하면은 뭔가요? 면이나 수면을 같은 거. 그죠? 그래서 깊은 면 upon 위에 에, 뭐가 있어요? Darkness. 그죠? 어둠이 있다. 그래서 땅이 형태가 없이 혼돈하며 그 다음에 뭔가 비어있듯 공허하며 그리고 뭐예요? 흑암이 어떤 깊음 위에 있고, 그죠? 그리고 and the Spirit of God moved upon the face of the waters. 자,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여기선 신이라고 표현을 했죠. 하나님의 신인데 이 spirit은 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the Spirit of God, 그죠? 영이 moved upon the face of water, 수면 위에서 운행하신다. Moved upon, 그죠? 운행하신다. 아, 굉장히 깊은 건데요. 예, 여기에서는 뭐냐면은, 어, 네. 사탄의 반역이 있었습니다. 사탄의 반역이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in the beginning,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러죠? 그 다음에 영적인 것들을 지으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영적인 것들 중에서 사탄이 반역을 일으켰단 말이에요. 반역을 일으켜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게 됐고, 그리고 이 어둠이, 그죠? 사탄을 상징하는 이 어둠이 깊은 그 위에 덮어 있었단 말이죠. 사망을 가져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서 가만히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죠. 어떻게? The Spirit of God, 하나님의 영이 그 수면 위에 moved upon, 운행하십니다. 항상 보시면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뭔가를 시작하죠. 그럼 두 번째, 항상 사탄이 개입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은 그 혼돈을 잠재우세요.
예, 요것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절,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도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자, 삼 번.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자, 이것의 원문은 And God said, let there be light. And there was ligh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God said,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죠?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And there was light. 빛이 있었다. 그죠? 자, 어, 여기도 예, 일 장 삼 절에서도 중요한 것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말씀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네, let there be light. 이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요. God said, let there be light. 이게 최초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성경의 기록이에요. Let there be light. 이것이죠. 그때 and there was light. 예요. 빛이 있었다. 그죠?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빛이시라면서요. 그죠? 하나님이 빛이시라면서요. 근데 왜 빛을 만드실까요? 하나님이 빛이시라서 어둠이 조금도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빛을 만들었어요. 그것은요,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하나님의 신성의 빛을 감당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빛이시지만 그 빛을 직접 받으면 우리는 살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빛을 다시 만드셔야 됐어요. 그것이 바로 그 빛은 그럼 누구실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 빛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빛을 보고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죠. 그죠? 자, 사 번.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그죠? And God saw the light that it was good. And God divided the light from the darkness. 그렇죠? 자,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셨어요. 근데 that it was good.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당연하죠. 예수 그리스도시니까요. 예수 그리스도 보시고 좋았더라 하셨죠. 예.
오직 하나님의 눈에 선한 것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빛이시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누구 때문에 그렇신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것은요, 그냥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보기에 좋으신 것이지요. 자, God divided the light from the darkness. 그죠? 자, 어둠에서부터 빛을 나누시는 겁니다. 자, 어둠에서부터 빛을 나누셨죠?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자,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And God called the light day, and the darkness he called night, and the even and the evening and the morning were the first day. 그죠? 여러분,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God called the light day. 그죠? 빛을, 그죠? 낮이라 칭하시고 그다음에 예, 어둠을 그가 밤이라 칭하시네. 이거는 이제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도치라고 해요. 예, 영어에서 원래 위치는 he called the darkness night인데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끌어왔는 거죠. 이런 걸 갖다가 강조도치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darkness를 강조하신 거죠. 그래서 darkness he called not called night and the, and the evening and the morning were the first day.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죠. 뭡니까? 예, and the evening and the morning. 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루의 시작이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죠. The morning and the evening. 근데 아닙니다. 하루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The evening and the morning. 뭐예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모든 하루의 시작을 저녁으로 봅니다. 왜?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것이 the first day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모든 시작이 다 저녁에 시작돼요. 예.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든 그 Sabbath, Sabbath 뭔지 아시죠? 안식일. 안식일도 뭐예요? 저녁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예, 오케이. 어, 오늘은 그래서 아, 시작을 해봤는데요. 많이 안 갈 겁니다. 딱 오 절씩만 할 겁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오 절까지 예, 요렇게 나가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죠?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